안녕하세요. 리딩에듀 북트레일러 연구소입니다. 북트레일러 제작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다운로드 방법과 저작권 무료 음원, 사진, 영상, 폰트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파워디렉터 설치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전에 컴퓨터의 사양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시스템의 종류에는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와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가 있습니다. 요즘 출시되는 대부분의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파워디렉터 최신 버전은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에서만 설치가 가능한데요. 시스템 종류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내 피씨 혹은 내 컴퓨터 아이콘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메뉴바가 나타납니다. 메뉴 중에서 맨 아래에 있는 속성을 선택하면 컴퓨터의 시스템 종류에 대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시스템 종류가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인 경우에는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에서 최신 버전 설치 방법을 설명한 후 설치하는 방법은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사이버링크를 입력합니다. 검색된 사이트를 클릭해서 사이버링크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상단 메뉴 중에 자료실 메뉴가 있는데요. 이때 마우스를 클릭하지 않고 자료실 메뉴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하단의 메뉴가 생성됩니다. 하단에 생성된 메뉴 중에서 파워디렉터를 선택합니다. 파워디렉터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화면 중앙에 있는 무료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하단의 프로그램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설치 프로그램이 다운로드됩니다. 컴퓨터 사양과 인터넷 환경에 따라 대략 삼에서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설치 프로그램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지금 설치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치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동의함 버튼을 클릭하면 파워디렉터가 설치됩니다. 컴퓨터 사양과 인터넷 환경에 따라 대략 삼에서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파워디렉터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파워디렉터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존에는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 바로 사용할 수 있었지만 최신 버전부터는 계정을 등록해야 합니다. 계정을 등록하는 절차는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만 등록하면 됩니다. 빠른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계정 등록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자주 쓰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는 잊어버리지 않도록 최대한 단순하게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과 같이 숫자만 입력하셔도 됩니다. 개인정보 보호정책에 동의하는 체크박스에 체크 표시를 합니다. 지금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계정 등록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등록한 이메일로 계정 활성화를 위한 메일이 발송되었다는 안내 문구가 표시됩니다. 등록한 이메일에 로그인한 후 사이버링크 회원 계정 사용 안내 메일을 확인합니다. 메일 내용 중간에 빨간색 글씨로 표시된 계정 활성화하기 문자 버튼을 클릭해서 계정을 활성화시켜줍니다. 계정 활성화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계정이 활성화되었다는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이메일 화면을 내린 후 바탕화면에 있는 파워디렉터 계정 등록 화면에서 로그인을 클릭하면 파워디렉터가 실행됩니다. 간혹 이메일에서 계정 활성화하기를 클릭했는데도 로그인이 안 되면서 계정 활성화하기 메일을 확인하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화면에 보이는 파워디렉터 로그인 창을 닫아줍니다. 오 분 정도 여유를 갖고 시간을 보낸 후 바탕화면에 있는 파워디렉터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면 파워디렉터가 실행됩니다. 로그인 절차는 처음 계정 등록을 할 때만 필요하며 이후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는 로그인 절차 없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이 완료되면 프로그램 최적화를 위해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컴퓨터 사양에 따라 일에서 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최적화 과정이 끝나고 전체 모드를 선택하면 파워디렉터가 실행됩니다. 정품과 동일한 기능을 삼십 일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며 삼십 일이 지나도 고급 기능을 제외하고 영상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에서 파워디렉터를 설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네이버 소프트웨어를 검색합니다. 네이버 소프트웨어 검색창에 파워디렉터를 검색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파워디렉터 십오 버전과 십육 버전이 검색되는데요. 파워디렉터 십오 버전을 선택합니다. 현재 파워디렉터 최신 버전은 십팔 버전인데요. 화면에 있는 십육 버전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업데이트돼서 십팔 버전이 설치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인 컴퓨터에서는 십육 버전을 클릭하지 않고 십오 버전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있는 파워디렉터 십오 버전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십팔 버전과 동일한 순서대로 프로그램이 설치됩니다. 파워디렉터를 개발한 사이버링크사에서 최신 버전을 출시하면 기능을 제한해서 기존 버전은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데요. 십오 버전은 기간에 제한 없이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오 버전 설치가 완료되면 시리얼 넘버를 넣는 창이 생성됩니다. 네이버 소프트웨어 화면 중간쯤 참고사항에 시리얼 넘버가 있습니다. 시리얼 넘버를 전체 선택해서 복사한 후 붙여넣기 합니다. 하지만 이 시리얼 넘버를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파워디렉터가 활성화되지 않는다는 안내 내용이 표시됩니다. 이때 컴퓨터에서 설정을 변경해서 파워디렉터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요. 네이버 소프트웨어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평가 내용 중 유튜브 주소가 있습니다. 유튜브 주소를 복사해서 인터넷 주소창에 입력하면 파워디렉터 십오 버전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쉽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사 분 정도의 영상으로 그리 길지 않은 영상입니다. 십오 버전을 설치하는 방법은 다음 카페에서 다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제작뿐만 아니라 도서관에서 업무를 수행하거나 문서를 작성할 때 혹은 게시판을 꾸밀 때 다양한 컨텐츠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때 저작권이 없는 콘텐츠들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저작권이 없는 음원, 사진, 영상, 폰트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작권이 없는 음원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 무료 음원을 다운로드 받을 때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보다는 크롬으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글 검색창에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를 검색합니다. 영어로 표시된 유튜브 뮤직 라이브러리를 클릭합니다. 유튜브에서 저작권 무료 음원을 다운로드 받을 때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구글 계정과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이 완료되면 저작권 무료 음악들이 모아져 있는 오디오 보관함으로 이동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굉장히 많은 음원들이 있는데요. 제목이 모두 영어로 되어 있어 영상의 분위기에 맞는 음원을 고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화면의 상단에 장르, 분위기, 악기 등으로 메뉴가 있는데요. 분위기 메뉴를 눌러보면 고요하고 맑음, 극적, 낭만적, 밝게, 슬픔 등으로 분위기에 따라 곡을 정렬시킬 수 있습니다. 북트레일러뿐만 아니라 영상을 제작할 때 책의 내용이나 영상의 분위기에 맞춰 음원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이때 분위기 메뉴에서 영상의 분위기에 맞는 적절한 메뉴를 선택하면 보다 쉽게 찾고자 하는 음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밝은 분위기의 음원을 다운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에서 밝게를 선택합니다. 밝은 분위기의 음원들만 정렬이 되는데요. 이때 다른 메뉴를 중복해서 선택하면 찾고자 하는 음원들의 검색 범위를 좀 더 좁힐 수 있습니다. 장르에서 아동을 선택하면 아동 장르의 밝은 분위기의 음원들만 정렬됩니다. 왼쪽에 있는 재생 버튼은 음원을 다운로드하기 전에 미리 듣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곡의 제목입니다. 시간 표시는 각 음원들의 재생 시간을 나타냅니다.
그 옆에는 창작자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장르와 분위기 메뉴에서 선택한 아동과 밝은 분위기의 메뉴 내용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아래로 표시된 화살표 모양은 다운로드 버튼입니다. 음원을 다운로드하기 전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다운로드 버튼 옆에 보시면 동그라미 안에 사람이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러한 버튼을 씨씨엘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저작권법에 대한 내용을 모두 인지하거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저작물의 사용 조건을 규격화해서 몇 가지 표준 라이센스로 정하고 있는 걸 씨씨엘이라고 합니다. 동그라미 안에 사람이 있는 모양은 저작자 표시를 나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 창작물은 사용해도 되지만 반드시 저작자를 밝혀달라는 이야기입니다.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에는 저작자 표시 모양이 있는 음원이 있고 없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 마크가 있건 없건 습관적으로 저작자를 밝혀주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바이크 라이드라는 음원을 다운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생 버튼을 눌러 미리 듣기를 해서 음원이 마음에 드는지 들어봅니다. 굉장히 발랄한 음원이네요. 음원들을 듣다 보면 티비나 다른 유튜버들이 영상에서 사용한 음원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기 전에 저작자 표시를 나타내는 씨씨엘 마크가 없지만 습관적으로 창작자의 이름을 드래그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복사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해당 음원을 다운로드합니다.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에서 다운로드 받은 음원은 내 컴퓨터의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됩니다. 다운로드 받은 음원을 마우스로 선택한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이름 바꾸기 메뉴를 선택합니다. 음원 제목 이름 뒤에 마우스로 선택한 뒤 한 칸 띄고 키보드에서 B, Y, by를 입력한 뒤 복사한 창작자의 이름을 붙여넣기 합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음원이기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창작자나 출처를 꼭 밝혀주도록 합니다.
북트레일러를 제작할 때 배경음악은 책의 분위기나 영상의 분위기를 전달하는 데 가장 중요한 콘텐츠이기 때문에 여러 곡들을 들어본 후 적절한 음원을 다운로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저작권이 없는 사진과 영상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또는 크롬에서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픽사베이를 입력합니다. 검색 결과 중에 픽사베이 닷컴, 픽사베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클릭해서 픽사베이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픽사베이는 저작권이 없는 사진, 영상 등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며 로그인 절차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저작권이 없는 사진을 다운로드 받는 실습을 위해 픽사베이 검색창에 도서관을 입력해줍니다. 도서관에 관련된 이미지들의 검색 결과가 화면에 나타납니다. 이때 검색 영역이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바탕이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과 흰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스폰서 이미지 셔터스톡이라는 유료 사이트 광고 영역입니다. 바탕이 회색으로 되어 있는 셔터스톡 영역의 사진을 선택하게 되면 유료 회원으로 전환하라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의 콘텐츠들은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바탕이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진들의 영역으로 도서관에 대한 천오백이십팔 개의 무료 사진들이 검색되어 보여집니다. 이 사진들 중 책으로 하트 모양을 만든 사진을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고자 하는 사진을 선택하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상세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우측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사진의 해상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해상도를 선택하거나 체크되어 있는 대로 다운로드 받으셔도 됩니다. 해상도를 선택한 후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에 로봇인지 아닌지를 묻는 체크박스가 나타납니다. 로봇이 아닙니다. 체크박스를 선택한 후 다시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선택한 사진의 다운로드가 진행됩니다. 픽사베이에서 다운로드 받은 사진은 음원과 마찬가지로 내 컴퓨터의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됩니다.
음원과 마찬가지로 사진도 출처를 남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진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이름 바꾸기 메뉴를 선택합니다. 사진의 이름을 바꿔도 무관하지만 저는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사진 이름의 끝부분으로 옮기고 괄호 열고 픽사베이라고 입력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귀찮을 수도 있지만 출처를 남겨주는 것은 중요합니다. 다시 픽사베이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저작권이 없는 영상을 다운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픽사베이를 클릭해서 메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 상단에 사진, 일러스트, 벡터, 비디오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일러스트는 직접 그린 그림을 이야기하고 벡터는 아이콘과 같은 이미지를 이야기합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사진, 일러스트, 벡터, 비디오라는 메뉴가 안 보일 경우에는 검색창 우측에 있는 사진을 클릭하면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비디오를 선택합니다. 사진과 마찬가지로 픽사베이 검색창에 도서관을 입력합니다. 비디오도 사진과 같이 검색 영역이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 회색 부분은 셔터스톡이라는 유료 사이트이기 때문에 클릭하지 않도록 합니다. 밑에 보시면 열여섯 개의 도서관에 대한 무료 영상들이 검색된 결과가 보여지는데요. 화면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영상을 클릭하지 않아도 미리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도서관 복도가 나와 있는 영상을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클릭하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상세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우측에 있는 무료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영상의 해상도들이 나타납니다. 영상의 경우 사진과는 다르게 용량이 큰데요. 선택되어 있는 해상도를 다운로드 받을 경우 다운로드 받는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영상을 다운로드 받을 때는 일이팔공 곱하기 칠백이십 해상도를 선택합니다. 에이치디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일이팔공 곱하기 칠백이십이 에이치디 해상도입니다. 해상도를 선택한 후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사진과는 다르게 로봇인지 물어보지 않고 바로 다운로드 됩니다. 영상도 사진과 음원처럼 항상 내 컴퓨터의 다운로드 폴더로 저장됩니다. 영상에도 출처를 남겨줘야겠죠?
영상을 선택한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이름 바꾸기 메뉴를 선택합니다. 괄호 열고 픽사베이를 입력한 후 사용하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저작권이 없는 폰트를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눈누 폰트를 입력합니다. 다음에서는 검색이 잘 되지 않아서 되도록 네이버에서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눈누 상업용 무료 한글 폰트 사이트를 선택해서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상단 메뉴 중에서 모든 폰트를 선택하면 모든 폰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아래로 내리면 사이트에 있는 모든 폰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의 장점은 폰트를 다운로드 받아보기 전에 화면에 글씨를 입력해서 폰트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폰트를 다운로드 받을 때는 폰트의 이름에 마우스를 올리면 폰트 이름의 글씨가 파란색으로 변경됩니다. 이때 마우스를 클릭하면 폰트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폰트를 제공하는 업체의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스크롤바를 아래로 내려서 컴퓨터 운영체제 종류에 따라 폰트를 다운로드합니다. 화면 아래에 열기 버튼을 누르면 폰트를 설치할 수 있는 창이 생성되는데요. 인쇄 옆에 있는 설치 버튼을 누르면 글꼴이 자동으로 설치됩니다. 영상을 제작할 때 어떤 폰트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영상이 다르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영상뿐만 아니라 업무 중 혹은 과제를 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파워디렉터 설치 방법, 저작권 무료 음원과 사진, 영상, 그리고 무료 폰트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후 내용인 파워디렉터의 구성과 길이 조절 및 문자를 입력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강의 영상은 화요일 오전에 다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대로 파워디렉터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시고 무료 콘텐츠들을 꼭 다운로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